자, 자영업 빅데이터를 가지고 제가 좀 해석을 해보죠. 음식업을 예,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몇 가지 한 다섯, 여섯 가지 정도의 업종을 가지고 왔는데 여기에는 이 업종들은 모두 다가 남자가 비중이 높은 업종입니다. 그래서 갈매기살 경우는 남자가 육십팔 점 사 퍼센트, 이게 이천십구 년하고 제가 이 년 동안 어떻게 변화했나 분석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은 우리가 코로, 그 코로나가 없을 때니까 이천이십 년과 어떠한 갭이 있나를 좀 분석을 해봤는데, 남자들이 주로 즐겨 찾는 업종 가운데서 이 갈매기살을 보면 이천십구 년에는 삼천삼백만 원이 매출이 올랐어요. 그런데 이천이십 년에 이천육백만 원으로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더 우려스러운 것은 그 전에 점포수가 사백이십 개였는데 점포수가 삼백육십삼 개로 육십 개 이상 떨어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줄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갈매기살이 굉장히 타격을 받았구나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곰장어를 보면 역시 남자가 육십구 점 사 퍼센트로 대단히 높죠. 그런데 이 육십구 점 사 퍼센트가 높은데 여기도 이천칠백만 원 올랐던 것이 이천오백만 원으로 약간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특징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갈매기살은 이십 대가 주로 찾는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곰장어는 오십 대가 주로 찾는다는 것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남자가 똑같이 많은 손님이 있다고 할지라도 세대가 어떻느냐에 따라서 전략이 달라지고 입지가 달라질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런 점도 감안할 필요가 있겠다. 그 다음에 시간 비중으로 보면 여기에 하늘색으로 되어 있는 게 열두 시서부터 열다섯 시까지의 매출의 비중입니다. 그러면 갈치나 생선구이 같은 경우는 점심시간에 오십 퍼센트 이상을 올리고 있다는 뜻이고요. 국수나 만두같이 면류도 오십 퍼센트 이상을 점심시간에 올립니다. 나머지는 전부 열여덟 시부터 이십일 시 사이로 지금 매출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죠. 이런 점도 감안해서 저녁 시간에 할 거면 어떻게 어느 입지에 해야 될 것인가, 그렇다면 거기에 사무실 밀집 지역에 해야 될 것인가, 아니면 주택가로 예, 초입해야 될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한 판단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 또 하나 여러분들이 눈여겨볼 게 갈매기살이다라고 하면 서울 마포구 도화동이 아, 가장 잘 됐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도 일 위였고요. 이천이십 년에도 이 지역이 가장 잘 되는 지역으로 꼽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창업을 할 때 어떤 업종이 마포구 고아, 도화동에 잘 된다 하면 도화동의 인구가 어떻게 되고 있나, 유동인구가 어떻나, 소득 수준이 어떻나, 이거 기본적인 것을 데이터를 가지고 있으면 그 데이터를 우리 지도에 놔두고 어딘가에 대입을 이렇게 해보면요, 도화동과 비슷한 상권이 나타날 거예요. 여러분들이 빅데이터를 가지고 하면 여러분들이 한 개, 에, 직접 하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도화동과 비슷한 상권을 찾아서 갈매기살을 하면 역시 잘 되겠죠.
이해가 되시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빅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또 어떻게 이거를 응용을 하면 내가 또 다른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을 것인가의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여기에 최고 매출 월입니다. 갈매기살의 경우는 삼월 달에 가장 잘 되죠. 근데 또 일월 달에, 이천이십 년에 일월 달에 잘 됐네요. 삼월 달이나 일월 달, 소위 겨울에 잘 되는 이유가 무엇일까의 배경을 찾아볼 필요가 또 있겠고, 곰장어 같은 경우는 오월 달에 잘 되던 것이 칠월 달에 잘 됐습니다. 그러니까 주로 여름, 초여름에 대체적으로 잘 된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바깥에 나갈 때, 나가서 쉽게 그냥 한잔 할 수 있을 때 곰장어집을 찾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죠. 그렇다면 곰장어집은 가급적이면 어, 점내 인도보다는 프론트가 있는 가게가 좀 유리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안 드세요? 그러니까 어떤 데이터가 있을 때 우리가 어떤 인테리어로 어느 입지에 어느 시점에 할 것인가는 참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데이터를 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소매업종을 예를 들어보죠. 골프업종이 아주 이번에 코로나의 수혜업종입니다. 평균 가게가 사천백만 원 정도 올랐는데 이천이십 년 코로나, 위드 코로나 시대에는 오천사백만 원 가까이 올랐죠. 그러니까 엄청 많이 올랐어요. 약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는데요. 여기에 점포 개수도요, 천삼백사십육 개에서 천삼백오십 개로 오히려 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출은 올랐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아, 수혜를 본 업종이다. 근데 이 사람들 가운데서 연령 비중으로 보면 오십 대, 요일로 보-, 요일로 보면 토요일, 남녀 비중으로 남자가 칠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아, 매출 최고월은 시월과 유월, 그러니까 봄과 가을에 대체적으로 많이 오른다라는 것은 상식적이긴 하지만 데이터로 입증이 가능합니다. 자, 꽃배달 같은 꽃집의 경우는 남자의 비중이 오십사 퍼센트, 언뜻 생각하면 여성이 꽃을 좋아하니까 더 많이 사지 않을까, 그렇지 않아요. 항상 선물하는 쪽에 비중이 높습니다. 그래서 남자 오십사 점 육 퍼센트가 높고요. 조금 더 들어가 보면 연령층이 여기 보시면은 이십 대가 가장 높잖아요. 그러니까 이십 대가 여성에게 선물하는 사례들이 가장 많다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매출이 최고 월이 오월 달에 있죠. 제가 최고 월을 제시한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창업할 때는 일 년 중에 어느, 어느 때가 가장 좋을까요? 그것은 가장 최고 매출 월이 오르는 일, 이 개월 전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점에 해야 내가 이것을 operation을 해볼 거 아니에요. 미리 연습을 해보고, 이게 서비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손님이 왔을 때 어떻게 접객을 할 것인가, 메뉴에 어떤 문제점이 있나, 이것은 고객들의 컴플레인을 통해서 내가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 나가서 완성도를 높이는 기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아, 이, 삼월에 준비를 해서 사월에 창업을 딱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 대체적으로 많은 업종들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업종들이 오월 달에 잘 되는 성향을 보입니다. 자, 액세서리는 이번에 좀, 음, 피해를 많이 봤죠. 천육백만 원에서 천삼백만 원. 점포수도 많이 줄었습니다. 한 천여 개 이상 줄었죠. 그러니까 이번에 마스크를 쓰다 보니까 립스틱이 안 팔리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런데 눈썹 문신은 많이 됐죠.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쪽만 계속 이렇게 시장이 활성화되고 보이지 않는 쪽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음식점을 빅데이터로 분석해 보면 크게 메뉴별로 이런 특성을 보입니다. 고기류, 국, 탕, 찌개, 그 다음에 면류, 간편식, 그 다음에 밥, 이런 쪽이 지금까지 매출이 대체적으로 높았습니다. 그런데 그 외에 다른 서양 음식이나 이런 것들은 어려웠는데 왜 이러냐 하면요. 경기가 안 좋으면 사람들이 옛날로 돌아가고 싶은 충동을 느낍니다. 옛날에는 좋았는데 그 다음에 그때 생각하는 게 어머니, 친구 이런 사람을 많이 찾거든요. 경기가 안 좋을 때. 그래서 그걸 옛날에 회귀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업종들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고 그쪽을 찾게 됩니다. 그러니까 경기가 어려울 때 여러분들이 아주 신업종 이런 것들 하지 마시고요. 전통적으로 지금까지 우리가 익숙하게 봐왔던 업종으로 접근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비스업의 예를 들어보죠. 고시원은 사십 대가 많더군요. 나는 이 빅데이터 분석하기 전에는 이십 대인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사십 대 고시원이 비율이 굉장히 높더라라는 거고, 이것도 많이 줄어들었어요. 아마 그러니까 그동안에 어디 이동할 수 없다 보니까 시골에서 올라오지 않아서 청년의 이동, 이동인구가 적, 적어서 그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노래방도 이번에 굉장히 피해를 많이 봤죠. 천삼백만 원에서 구백만 원대로 확 떨어졌습니다. 당구장은 거의 절반 떨어졌습니다. 사백, 팔백구십에서 사백오십만 원. 발네일케어를 보면 부산진구 그 부전 이동이 가장 옛날부터 보면 부전 이동입니다. 발네일케어 이게 잘 되더라고요. 거기는 여러분들이 익히 아는 서면입니다. 서면. 그 서면에 젊은 이십 대 여성들이 가장 많이 몰리는 곳이죠. 그리고 거기가 허브 지역이다 보니까 거기 내려서 또 다른 곳으로 가고 하다 보니까 그쪽이 항상 보면 네일케어가 일 위 지역으로 나와 있습니다. 특히 이런 걸 보면은 칠월 달에 가장 잘 되죠. 그러니까 발이 드러나는 그 시, 시기, 또 특히나 이제 휴가철 이런 쪽에 발 네일케어가 가장 고점을 찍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헬스케어를 좀 보시, 헬스케어를 보시면 아, 여기는 약간 늘어났는데 그 매출은 늘어났는데 그것의 이유는 점포 수가 거의 이천 개 가까이가 떨어졌어요. 없어졌어요. 많이 없어지고 그, 그것의 반사 이익을 조금 받지 않았을까 이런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고령화 사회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고령화 사회는 십사 퍼센트 이상 넘어가면 고령화 사회거든요. 그러니까 오십 대를 대상 고객으로 했을 때 어떤 업종이 잘 될까를 제가 판단을 좀 해보도록 데이터를 준비했습니다. 우선 소매업종 가운데는 바닥, 벽지, 창호, 보일러, 커튼, 일반 가전제품, 이게 이번에 코로나에서 가장 수혜를 받은 업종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바깥에 나가지 못하니까 답답하잖아요. 집에 있어야 돼요. 첫 번째 이유가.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는 뭔가 그동안은 생상, 생각하지 않았는데 인테리어를 좀 바꾸고 싶다라는 충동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인테리어 업종들이 대체적으로 다 상승세를 나타냈고, 또 하나는 오십 살 정도 되면은 어떤 게 있냐면 그 제이의 소비 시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결혼해서 한, 이, 한 이십 년 쓰고 나니까 대체적으로 다 낡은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두 번째 소비를 오십 대에 하는 경향이 있어요. 특히나 은퇴하기 전에 그걸 바꾸고 싶어 하죠. 그래서 오십 대 비율이 높은 것은 이렇게 나타나고요. 또 추어탕 이런 것들을 오십 대가 좋아합니다. 보청기, 내과. 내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독특하게 여기에 여성의 비중이 높죠. 그 다음에 커튼 친구도 결정을 여성이 하는 것 같죠. 나머지는 다 남자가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접근해서 빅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할 거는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빅데이터가 주는 시사점은 전통업종이 유리하다. 그 다음에 매출 상위 상권을 벤치마킹하라. 그걸 모델링해서 그와 비슷한 상권을 찾아가서 창업하면 그 업종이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 그 다음 매출 최고월에 이 개월 전에 창업하는 것이 좋다. 이런 말씀으로 해서 오늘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창업을 할 때는 늘 예나 지금이나 이렇게 설문조사를 해보면 아, 늘 이렇게 주변에 잘 되면 내가 하겠다라고 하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내가 결정을 해야 힘을 받습니다. 남이 하라고 해서 하거나 남을 따라하게 되면 실패했을 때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거든요. 그 사람이 하라고 해서 했다라고 핑계거리가 생겨요. 그런데 내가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선택을 했을 때는 묘한 자신감이 있습니다. 그래, 이건 뭐 내가 할 수 있는 건데 또 잘 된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내가 뭔가 자신감이 충만해가지고 이게 에너지가 생기니까 그만큼 잘 되는데 다른 사람이 하라고 했을 때 좀 어려움이 있다. 이 말씀 또 드리고, 마지막으로 창업할 때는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대상 고객의 설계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내가 페르소나 설계를 꼭 하라고 했는데 그 설계를 꼭 하신 다음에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창업하시면 큰 실패 없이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